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청년 시절에 제주도에 갔다가 부산으로 배를 타고 간 적이 있습니다. 대여섯 시간이면 갈 수 있다고 해서 한숨 자면 도착할 줄 알았는데 저는 배 안에서 1분도 잘 수 없었습니다. 배가 출항하고 얼마 안 가 바다가 요동하기 시작했습니다. 3등실 맨 밑칸에 타고 있던 저는 배가 얼마나 흔들리는지 뱃멀미가 나서 속이 메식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견뎌 못하고 갑판에 겨우 올라와 정신없이 토하다가 저는 생전 처음 무섭게 노한 바다를 보았습니다. 집채만한 파도가 배를 향해 달려드는데 정신도 못 차리고 다시 3등 객실로 도망치듯 내려갔습니다. 그때부터 배가 부산에 도착하기까지 저는 거의 혼수상태로 죽음 같은 고통을 느꼈습니다. 배가 우여곡절 끝에 부산에 도착하니 걸린 시간은 17시간이 넘었습니다. 나중에 사도행전 27장을 보면서 가장 먼저 떠오른 생각은 바로 그때 그 밤의 악몽이었습니다. 나는 17시간이었는데 바울과 다른 사람들은 몇 날 며칠을 그렇게 죽음 같은 시간들을 보냈구나. 하지만 그런 그들의 고통도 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약속하신 대로 그들을 구원하셨죠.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하나님은 배를 한 섬으로 인도하셨고 그들은 전원 무사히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그 섬의 이름은 멜리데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도우심은 섬에 도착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멜리데 섬에서 착한 원주민들을 만나게 하십니다. 원주민들은 독초가 된 사람들을 위해서 불을 피워주고 먹을 것을 대접했습니다. 그리고 독사에게 물려도 멀쩡한 바울을 보고 신이 아닌가 놀라던 그들은 바울이 보빌리오의 부친과 많은 사람의 병을 고치자 더욱 극진히 바울과 일행을 대접했습니다. 이러므로 섬 가운데 다른 병든 사람들이 와서 고침을 받고 후한 예로 우리를 대접하고 떠날 때에 우리 쓸 것을 배에 실었더라. 살면서 고난의 풍랑을 만날 때 우리는 풍랑을 먼저 봅니다. 마치 나를 덮칠 듯이 밀려오는 문제의 파도를 보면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고 절망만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어떤 고난의 파도가 밀려와도 그 파도를 타고 오시는 나의 주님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아무리 거센 파도가 나를 향해 달려와도 내가 손을 내밀면 내 손을 잡아주시고 파도 위로 날아오르게 하시는 주님을 믿어야 합니다. 믿고 손을 내밀면 주님은 반드시 우리의 손을 잡아주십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을 부릅시다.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의 팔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품에 저희들을 품어주시고 거센 환난의 폭우가 밀려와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